가이드분 만나서 바로 환전부터 하러 왔습니다. 공항 안에 있다. 그리고 환전은 도시보다 여기가 좀 더 낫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환전을 하고 갑니다. 십만 원을 투그릭으로 환산하니까 이십육만 칠천 정도 줬습니다.
여기 마트는 약간 몽골 이마트 같은.
네. 아, 몽골 이마트 느낌이에요?
네.
어, 이런 것도 다 파네. 신라면 이런 거. 가격은 이 가격인데 이게 어느 정도 가격인지 모르겠어. 천삼백오십 원? 어? 한 개에 천삼백오십 원이면 엄청 싼 건 아니네. 최종으로 이렇게 사서 갑니다.
찍을 수 있게 이렇게.
맞아요. 과자들이랑 감자칩 종류별로랑 브라우니, 견과류, 여기 현지 보드카, 농심 김치찌개, 현지 맥주 이런 것들 샀습니다. 과연 이렇게 해서 얼마가 나올 것인가?
육만 원.
육만 원? 육, 이거 다 해서 육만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. 생각보다 많이 산 것 치고는 음.
그러니까 보드카 두 병 있는 거 치고는.
그래. 이 정도면 살만했다.
어.
좋은 쇼핑 장소다. 여기가 괜히 허브가 되는 게 아니네. 만족 만족.